그 당시에 대학은 너무 낭만이 많았어. 그 뭐라 그럴까? 그 캠퍼스의 그런 그 분위기 하여튼 너무 좋았어. 다시 되돌아가라 그러면 대학으로 되돌아가고 싶어. 회장이 진미선은 패셔니스타야 막 이래. 근데 옷을 참 예쁘게 입었어. 지금도 키는 작아도 옷 입고 나가면 다 예쁘다 그래.
젊은 남선생을 짝사랑하고 친구들과 공원 벤치에 앉아 수다를 떨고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시를 읊었다. 미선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가장 좋아했고 이곳저곳 뛰어다니며 놀았다. 화통을 들고 다닌 사람이 멋있어 보여 베레모를 사서 쓰고 다니며 화가의 꿈을 꿨고 변하는 풍경을 보며 시인의 꿈을 품었다. 승부욕도 강해 어떤 대회든 이기려고 마음만 먹으면 이겼고 계주 달리기에서 진 날엔 1등 자리에 뛰어올라가 선생님들에게 혼나기도 했다. 다시 이름 없이 살아가는 미선은 쉬는 날이면 가만히 거실 한가운데 앉아있다. 활발하고 적극적인 행동력은 일하는 것에 전부 쏟아부어야만 했다.